일단은 오늘 할 일에 적어놓진 않았는데 저번에 제가 방송에서 도네로 저한테 이제 심한 말을 하셨던 분이 계셔가지고 고소를 진행했었죠. 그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일단은 그 고소를 진행했었는데 영상을 올리니까 좀 생각이 드는 게 사람들이 궁금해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더라고요. 고소를 왜 진행했는지. 일단 첫 번째는 저는 고소를 진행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옛날에 그 헛소문이 돌고 악의적인 루머가 돌 때도 그냥 고소를 진행하겠다 위협만 주고 실제로 진행은 하지 않았었어요. 그러면 왜 했느냐?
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일단은 생방송에서 있었던 일이고 이런 거마저도 그냥 내가 유쾌하게 넘어가면은 사람들은 나를 좀 더, 대부분은 아니고 소수분들은 더 나를 약간 그냥 만만하게 볼 것 같아서 고소를 진행하고 그냥 차단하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도 궁금했어요. 과연 어디까지 선을 넘을지, 진짜 얼만큼 이 사람이 선을 넘을까. 과연 뭐 차단하면 끝나긴 하지만은 뭐 차단한다고 사실 끝나는 것도 아니긴 해요. 또 다른 계정 만들어서 하면 끝이기도 하고 그땐 또 트위치였기 때문에 아이디 만드는 것도 쉬웠고 실제로 그분은 아이디가 두 개였었고 그래서 이제 그 방송이 끝나고 투네이션이죠. 투네이션한테 연락을 하니까 개인 신상 정보라 정보를 줄 수가 없대. 하지만 이거를 뭐 고소를 해서 뭐 경찰 쪽에서 연락이 오면은 엄청나게 협조를 해주겠다는 거야. 일단 알겠다 하고 샌드박스 통해서 변호사님을 연락을 해서 고소를 진행했습니다. 내가 한번 물어봤거든. 이렇게까지 대놓고 욕하는 사람들이 있냐 하니까 사실 좀 있대. 근데 대부분 커뮤니티 사이트, 뭐 DC 인사이드 뭐 대표적으로 그런 데가 아니면은 이 정도의 수위가 잘 안 올라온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고소를 진행했고 이 고소가 되게 길어요. 이게 벌써 시간이 오래됐어요. 나도 까먹고 있으면은 이제 소식이 들려와. 그래서 일단은 가해자 신상 같은 건 너무 유추가 잘 되죠. 투네이션을 사용하려면은 국내 아이디가 있어야 되고 국내 아이디로 결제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든 일단 결제를 하면은 정보가 남으니까 잘 진행됐어요. 그러다가 이제 경찰 쪽에서 연락이 왔죠. 이제 이걸 뭐라 해야 되지? 참고인 조사? 그거를 하러 갔어요. 그러니까 경찰서도 약간 동네 파출소가 아니라 좀 큰 데를 가더라고. 그런 거를 가본 건 처음이었어요. 좀 긴장했었지. 막 안에 마동석님 같은 분들 엄청 많을 줄 알고 <laughs> 약간 드라마나 영화로만 봤잖아.
따라 이씨. 들어와.
아무튼 그러신 분들이 많을 줄 알고 갔는데 막상 또 그러신 분들은 안 계시고 저는 이제 어떤 여성분이 맡아주셨는데 진짜 뭔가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그 여형사님? 살짝 그런 느낌이었어. 처음에는 좀 긴장했다가 사실 내가 긴장할 건 없잖아요? 내가 뭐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. 근데 이제 뭐 도장 같은 게 필요하다고 들어가지고 어머니한테 도장 좀 가져와 달라고 어머니 집에 있었거든. 근데 어머니는 놀란 거야. 유튜버들이 하도 사고를 치니까 나도 기꺼이 사고를 쳤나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아 그냥 뭐 내가 뭐 고소를 진행했는데 뭐 그 큰일 아니라고 하니까 엄마가 아우 놀래라 하면서 이제 진행을 했죠. 그래서 뭐 얘기를 해요. 그래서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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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는 게 사실입니까? 예, 이러이러이러해서 어떤 피해를 입으셨는지 그리고 그분들이 했던 말 어쩌고저쩌고 그때 시청자분들의 반응은 어땠는지 이런 것도 하나하나, 이런 채팅창 반응 하나하나도 거기서 되게 보더라고. 그러니까 이제 뭐 충분히 진행이 될 것 같고 또 얘기를 해. OBS라는 방송 프로그램으로 어디서 트위치라는 곳에서 활동하며 하나하나 다 알려줘야 돼. 그냥 방송을 하면서 무엇을 하는지 이런 거조차도 진짜 다 알려줘야 돼요. 그래서 뭐 다 얘기하고 한 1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진행하다가 근데 뭐 딱히 진행되는 게 뭔가 되나 느려. 고소를 하신 분들은 알 텐데 뭐든지 느려요. 되게 오래 걸려요. 이 느리다라고 하다기보다는 오래 걸려요. 까먹고 있으면 변호사님한테 연락이 와. 그 다음에 연락이 왔던 게 원래 우리 쪽 경찰청이라고 해야 되나? 내 동네 쪽 경찰 쪽에서 조사를 하다가 상대 가해자 정보가 나왔대요. 가해자 정보를 그 가해자가 살고 있는 동네 쪽 경찰 쪽으로 이 사건이 이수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소식이 들려왔어요. 이수가 됐다. 이게 뭔 소리냐. 이제야 이제 가해자가 어쨌든 신상이 잡혔으니까 그것만으로도 일단은 다행인 겁니다. 신상이 잡혔으니까 일단 내가 뭐 이렇게 방송에서 말해도 돼요. 아무튼 그 고소를 진행하는데 이수가 됐대. 가해자 신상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사실 너무나도 명확했어요. 네이버 계정도 쓰고 카카오 계정도 쓰고 심지어 투네이션도 쓰고 무조건 잡힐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상태가 중요하죠. 그 사람의 상태가 중요한데 그래서 이제 변호사님한테 연락을 했던 게, 그래 변호사님 카톡 내용을 보면 되네. 고소를 처음 했던 게 1월 8일이네. 2월 1일 날 그 아까 말했던 그 참고인 조사를 갔고요. 3월 12일에 인적사항 확보 및 특정 완료해서 이송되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3월 25일에 내가 이제 영상을 올릴 건데 혹시 봐주실 수 있냐 해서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은 아이디가 나오는 거 투네이션 내에서 그런 것만 가려두면 된다고 합니다. 다 이제 변호사님한테 연락을 거쳐서 했기 때문에 영상 올리는 거에 대해서 걱정 안 해도 돼요. 이거 올려도 되냐 하시는 것들은. 그리고 이제 4월 16일 날 4일 전이죠. 연락이 왔어요. 수사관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어떻게 보면 고구마 엔딩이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변호사님도 얘기하시기를 이거 좋은 소식인지 안 좋은 소식인지 하면서 이제 저한테 먼저 말을 해주시더라고요. 일단 피의자가 정신병 이력이 있고 군 면제를 위한 신검을 준비하기 위해 잠시 약을 중단한 사이에 피해 망상 등의 증세가 심각한 상황에서 본 범죄를 저질렀다고 합니다. 현재는 폐쇄병동에 입원 중이라 수사관님도 폐쇄병동 안에 가셔서 조사를 진행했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보면서 느낀 게 심지어 잼민이도 아니었어. 근데 이게 아직까지는 확정된 게 아니고 피해자의 정확한 상태나 중증 정도는 알 수 없으나 폐쇄병동에 입원하여 실제 정신병력이 확인된 상황이라면은 수사기관에서 기소유예하거나 교육 이수 조건부 기소유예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, 그래서 난 기소유예가 뭔지 몰랐어. 기소유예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그거야. 그 축구하다가 상대 팔로 쳤어. 레드카드. 이거는 이제 깜방 가는 거야. 옐로우 카드. 벌금. 그리고 기소유예가 너 잘못은 했어. 하지만 그러지 마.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답답하죠. 예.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. 그냥 나는 그냥 뭐 지나가다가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욕먹고 그냥 뭐 맞았어. 그러더니 저 사실 정신병이 있어가지고 아하 오케이 약간 이래야 되는 상황인 거지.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피의자 아버님께서 나한테 사과를 드리고 싶다고 했는데 저는 뭐 사과 안 받는다고 했어요. 그냥 사과 받고 싶지도 않고 사실 뭐 아버지가 뭔 잘못이 있겠어? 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과 안 받고 그냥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지. 그냥 이따 진행해달라고 했어. 그냥 뭐 변호사님께서 말하기로는 이제 피의자를 특정하고 피의자 조사도 받게 한 거고 압박이 가고 전과 기록은 남지 않지만 수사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얘가 또 반복해서 같은 행위를 하거나 유사한 행위를 하면은 재차 기소유예 처분을 받거나 할 가능성이 없어진대. 이제 얘는 한 번 더 잘못하면 어쨌든 수사 기록은 남으니까 만약 얘가 또 이런 짓을 또 하면은 최소 벌금형. 아무튼 지금 이렇게 되고 있고 다음에는 이제 결과가 나오면은 뭐 유튜브 커뮤니티나 아니면은 팬카페 등에 제가 글을 올릴 것 같고 아직은 좀 이제 진행 중인 거예요 이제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진행이 됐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뭐 이걸로 인해서 엄청나게 막 이 사람을 벌을 주고 싶다 이런 건 아니었어요. 그냥 나한테 욕할 때도 응 해봐 응 해봐 이러는 거야. 사실 그것 때문에 더 커요. 약간 그거 이러다 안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 또 하지. 그래서 그냥 진행한다고 했어. 뭐 사과 같은 것도 받기도 싫고 또 사과 받으면은 더 기분이 나쁠 것 같아. 뭐 어떻게 되든 그거는 이제 그쪽에서 해주시겠죠. 아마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지만은 어쨌든 수사 기록이 남는다니까 그것만으로도 좀 괜찮은 것 같아. 여러분들도 괜히 인터넷에 <laughs> 손 조심하세요. 그냥 참아. 이 영상 고정 댓글에다가 언젠간 달아드릴 테니까 그냥 까먹고 있다가 한번 1년 2년 뒤에 아 맞다 김재원 옛날에 그런 영상 있지 않았나? 결과 나왔나? 하면서 댓글 보면은 아마 있을 겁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